자, 우리가 이제 수용 방식으로 들어왔습니다. 도시개발법에서. 자, 수용 방식은 이런 순서에 따라서 공부를 진행할 겁니다. 자, 처음 공부하실 때는 이 주제어를 잘 아셔야 돼요. 자, 토지를 수용을 할 때는 타인의 재산권을 강제로 뺏는 거죠. 그래서 이 법에 정한 절차를 꼭 지켜야 되기 때문에 그 절차를 좀 확인해야 되고, 자, 토지를 수용하면 보상금이라는 일종의 이제 그 자, 대금을 지급해야 되는데, 이 토지상환채권은 이 보상금의 일부, 매수대금의 일부를 이런 토지상환채권으로 지급할 수가 있습니다. 조건이 되면. 그 사업시행자가 보상금을 뭐 일억을 줘야 되는데 그 매수대금의 일부 같은 경우는 이런 토지상환채권으로 발행해서 지급할 수 있다. 조건이 맞으면. 자, 선수금은 이 원형지나 조성토지를 공급받는 사람들한테 미리 선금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어요. 자, 우리 수용 방식에서는 토지를 수용하고 나서 자, 땅을 개발해서 일반인들한테 팔면 이게 조성토지 공급이라고 합니다. 또 수용을 해서 원래 상태의 토지를 그대로 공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수용 방식에서는 원형지 형태로 공급하는 경우도 있고, 수용을 해서 그 원래 상태의 토지를 개발을 해가지고 조성토지 형태로 개발해서 공급하는 경우도 있네요. 선수금은 이 원형지나 조성토지를 공급받는 사람들에게 대금을 미리 받는 게 선수금 제도입니다. 선수금 제도라는 것은 우리 물건 살 때 선금 내듯이, 선금 내고 미리 선약을 하듯이 이 원형지나 조성토지 같은 것들을 이제 사업 시행자가 이 수용 방식으로 공급을 할 건데, 공급받고자 하는 사람들이 대금의 전부 일부를 미리 받는 게 선수금입니다. 자, 이런 다섯 가지 순서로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수용의 일반 절차. 자, 토지를 수용하는 것은 먼저 보니까 사업 시행자, 조합을 제외한 시행자가 사업에 필요한 토지나 건물에 있는 토지 등이니까 토지나 건물에 있는 각종 권리를 강제로 수용하거나 사용할 수 있는 것인데, 여기서 포인트는 조합을 제외합니다. 우리 앞에서 열두 명 시행자 기억나시죠? 열두 명 시행자 중에서 조합을 제외하고 나머지 시행자가 이렇게 토지를 사업을 위해서 필요한 토지나 건물 등 이런 것들을 강제로 수용할 수가 있다고 해석하시면 되는데, 자, 조합이 제외되는 이유는 아시겠죠? 조합은 전부 환지 방식인 경우만 이 조합이 법적으로 성립되기 때문에 이 수용 방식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전부 환지 방식인 경우만 조합이기 때문에 조합을 제외한 열한 명 시행자가 사업에 필요한 토지나 건물 등을 수용하거나 사용할 수 있다고 해석하시면 되겠고, 자, 이때 중요한 거, 이 시행자 중에서 특히 민간 시행자는 토지 면적의 삼분의 일 이상 토지를 소유하고 토지 소유자 총수 이분의 일 이상의 동의까지 얻어야 됩니다. 자, 이 지문의 핵심은 요 법조문은 민간 시행자는 함부로 수용할 수 없다는 거예요. 자, 우리 국가나 지자체, 토지공사 같은 공공기관, 정부 출연, 지방공사 같은 시행자는 이런 소유라든가 삼분의 일 이상 소유, 토지 소유자 총수 이분의 일 동의가 없어도 됩니다. 바로 수용 절차로 들어갈 수 있는데, 민간 시행자가 수용하는 경우는 토지 면적, 사업하는 수용 방식으로 사업하는 토지 면적의 삼분의 일 이상 토지를 먼저 소유권을 확보해 놓고, 그 다음에 토지 소유자 총수를 별도로 계산해서 이분의 일 이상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 자, 삼분의 일 이상 소유, 그 다음에 토지 소유자 총수 이분의 일 동의를 이렇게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주어를 바꿉니다. 자, 민간 시행자일 때만 이런 요건이 적용되는 겁니다. 자, 우리 공공기관, 정부 출연, 지방공사, 국가나 지방자치단체는 이런 뭐 소유와 동의 요건 없어도 바로 수용이 되고, 민간 시행자만 이 면적의 삼분의 일 이상을 소유하고 토지 소유자 총수 이분의 일 이상 동의를 갖춰야지만 이 수용이 가능한 겁니다. 요 면적 계산할 때는 국공유를 여기서는 포함하게 되어 있으니까 이런 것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토지를 수용하는 경우에는 준용하는 법률이 있습니다. 자, 수용 사용 절차에 대해서는 이 법의 특별한 규정을 제외하고는 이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보상에 관한 법률을 준용합니다. 자, 토지 수용은 타인의 재산권을 강제로 뺏는 거니까 이 토지 수용하는 절차가 우리 국토계획법에 없는 내용은 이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취득 보상에 관한 법률이라는 법이 있어서 이 수용에 관한 자세한 절차가 써있는 법률입니다. 자, 이렇게 이런 법률을 준용하도록 되어 있으니까 이것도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게 제일 중요한 게 요건데, 자, 우리가 이 사업인정이라는 거, 우리 공익사업법에는 우리 앞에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취득 보상 법률을 줄여서 공익사업법이라고 부르는데, 이 공익사업법에는 사업인정 고시라는 걸 따로 받아야 하지만 수용 자격이 생깁니다. 자, 공익사업법의 이십 조에 보면 서류 제출을 해서 해당 사업이 공익사업이라는 걸 인정을 받아야 됩니다. 인정을 받고 이게 발표가 돼야지만 수용 자격이 생기는 건데, 도시개발사업 하는 경우에는 이 공익사업법상 사업인정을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왜? 여기 개발계획 내용 중, 우리 개발계획 내용 중에 여기 세부 목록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 앞에서 개발계획 내용 기억나시죠? 개발계획 내용 중에 이런 세부 목록 같은 것들이 개발계획 고시할 때 같이 발표가 나오면 요 세부 목록 고시로 이 사업인정을 받은 것으로 보고 수용 자격이 바로 생기는 겁니다. 이 내용 되게 중요한 내용이니까 언제부터 이 공익사업법상 사업인정 고시가 있은 것으로 보는 거냐. 자, 이거를 실시계획 고시로 바꾸면 안 됩니다. 자, 개발계획 내용 중 토지의 세부 목록이라는 게 고시가 되면, 수용 대상이 되는 토지 세부 목록 고시가 되면 그때부터 우리 공익사업법상 사업인정 고시가 있은 것으로 본다. 이렇게 처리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재결 신청 기간도 공익사업법 규정에도 불구하고 사업시행 기간까지로, 이렇게 사업시행 기간까지로 이렇게 연장이 되는 거죠. 재결 신청 기간 같은 경우도. 자, 참고로 우리 앞에서 배웠던 개발계획 내용을 보시면, 자, 개발계획이 지시하는 계획이죠. 이렇게 시행기간, 시행자, 시행 방식이 있고, 여기 토, 인, 교환, 그 다음에 세원보 할 때 요거 얘기하는 겁니다. 요거 수용 사용 대상으로 들어가 있는 토지나 건물에 자, 소유권이라든가 소유권 외의 권리 같은 이런 세부 목록. 그래서 이 개발계획 내용 중 십이 번 항목인 이 세부 목록이 고시가 있으면 그때부터 자, 여기 보시면 공익사업법상 사업인정 고시가 있은 것으로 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개발계획 내용 중 그 십이 번 항목인 이런 세부 목록 고시가 되면 그때부터 공익사업법상 사업인정 고시가 있은 것으로 보고 수용 자격이 부여되는 겁니다. 이걸 따로 받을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가 실시계획의 고시가 있는 경우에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세부 목록 고시가 있으면 개발계획 내용 중 세부 목록 고시만 있으면 공익사업법상 사업인정 받은 것으로 보고, 또 수용 같은 거 할 때 일 차 보상금 협의가 안 되면 이런 재결 신청이라는 걸 사업시행자가 내야 되는데, 자, 공익사업에는 재결 신청 기간이 일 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일 년으로 하지 않고 사업시행기간 종료일까지로 연장이 되어서 사업시행자한테 유리하게 법을 적용하도록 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이런 것들 한번 읽어보시면서 수용의 일반 절차를 보셨고, 그 다음 우리 토지 상환 채권. 자, 기본 토지 상환 채권의 개념은, 자, 사업시행자가 이제 토지를 수용하는 사업시행자가, 자, 토지 소유자, 토지를 수용당하는 토지 소유자가 원하면 매수대금의 일부를 자, 조성된 토지나 건물로 상환하는 이 토지 상환 채권을 발행해서 지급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사업시행자가 수용을 했을 때 이 토지 소유자의 토지를 강제로 뺏는 겁니다. 그럼 이제 보상금, 매수대금을 줘야 되는데, 만약에 매수대금이 삼억이다 그러면 이 삼억 전체를 다 현금으로 지급하는 게 원칙인데요. 자, 토지 소유자가 원하면 매수대금 중에 일부는, 그래서 일부는 현금 주고 나머지 일부에 대해서는 이런 토지나, 토지 상환 채권을 발행해서 지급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토지 상환 채권은 나중에 돈으로 갚아주는 게 아니라 이 조성된 이 사업 시행으로 끝, 사업 시행이 끝난 다음에 개발된 토지나 개발된 건물로 상환하는 방식의 토지 상환 채권이 되는 거죠. 자, 발행 규모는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발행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자, 토지 상환 채권의 발행 규모는 사업으로 조성되는 분양 토지나 분양되는 건물, 나중에 이제 수용 방식으로 사업하는 시행자가 토지를 일반인들한테 분양하는 토지가 있습니다. 그 양의 이분의 일을 초과하지 않게, 자, 초과해서는 발행할 수가 없는 거니까 이분의 일 이내로만 발행을 해야 되는 거죠. 전체 분양되는 토지나 건물의 수용 방식에서 일반인들한테 분양되는 토지나 건물의 이분의 일을 초과하여 발행할 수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시험 문제에서 또 이렇게 최근에 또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민간 시행자가, 민간 시행자도 수용 방식으로 사업을 하면서 이 토지상환채권을 발행할 수 있는데, 이 발행을 할 때는 이런 지급보증을 별도로 받아야지만 발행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요거 시험 문제에서 나올 때는 최근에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를 이제 공공기관이라든가 지방공사, 정부 출연, 그 다음에 국가나 지자체는 이런 보증 없어도 발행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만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민간 시행자가 발행하는 경우에만 지급보증이 필요하다. 자, 공공기관, 정부 출연, 지방공사, 국가나 지자체는 이 토지상환채권 발행할 때 지급보증이 필요 없습니다. 민간일 때만 지급보증이 필요한 거고요. 자, 토지상환채권을 발행할 때는 발행계획을 작성을 해서 지정권자에게 승인을 받아야 되죠.
토지상환채권의 이자율도 있는데 이자율은 자, 발행자가 정한다. 그냥 발행의 방식 중요합니다. 기명식입니다. 자, 항상 우리가 이 채권을 갚아주는 방식이 돈으로 갚아줄 때는 무기명이고, 이렇게 토지나 건물 같은 것들을 이렇게 부동산 형태로 상환하는 채권일 때는 기명식 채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명식 증권으로 이 채권을 발행합니다. 토지 상환 채권은. 자, 토지 상환 채권을 이전하는 경우에, 자, 만약에 갑이라는 사람이 채권을 가지고 있었다. 사업 시행자한테 갑이 채권을 받았습니다. 채권을 받고 이거를 다른 사람한테 팔겠다. 그럼 취득자가 취득을 할 때는 취득자는 자기 성명 주소를 채권 원부, 자, 사업 시행자가 가지고 있는 채권 원부에다가 기재 요청을 해야 되고, 또 취득자는 추가로 자기 성명 주소가 채권에도 기재가 돼야 됩니다. 채권. 그 채권 넘겨받는 채권 증서에도 취득자 성명 주소가 기재가 돼야 되고, 기명식이기 때문에 채권 원부에도 기재 요청을 해서 성명 주소가 두 군데 다 기재 요청을 해서 기재가 돼야지만 제삼자나 발행자한테 대항할 수가 있는 것이고, 자, 이렇게 채권의 기재가 안 돼. 한 군데라도 빠지면 대항할 수 없는 것입니다. 자, 일반적으로 무기명 증권일 때는 채권을 돈 주고 넘겨받으면 되는 건데, 자, 이렇게 기명증권은 돈 주고 넘겨받을 때 원부에 기재 요청을 해야 되고, 취득자가 성명 주소를, 그 채권 자체에도 자기 성명 주소가 기재가 되어서 두 군데 모두 다가 이 취득자 성명 주소가 기재가 됐을 때 대항력을 갖추는 겁니다. 또 채권은 종이기 때문에 질권 대상으로 할 수가 있고, 질권자도 이 원부와 채권에 질권자 성명 주소가 기재가 안 되면 또 대항할 수 없는 그런 규정들은 위에 거랑 유사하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토지상환채권 여기까지는 한번 쭉 보시고요. 자, 뒤에 가서 우리가 토지상환채권하고 도시개발채권 하나 더 배울 건데, 이거 비교를 좀 미리 좀 해볼게요. 자, 토지상환채권은 수용했을 때 이 매수대금 보상금의 일부를 이렇게 토지상환채권 형태로 이렇게 지급할 수 있는 거니고, 조성된 토지나 건물로 상환하는 토지상환채권 수용 방식에서 사업시행자가 보상금의 일부를 토지상환채권으로 이렇게 지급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도시개발채권은 나중에 배우실 건데, 시도지사라는 지방자치단체가 행정안전부 장관 승인을 얻어서 이 도시개발채권이라는 지방채권을 발행하는 거니까 발행자가 틀립니다. 토지상환채권의 발행자는 수용방식의 시행자가, 발행 목적은 자, 매수대금, 보상금의 일부를 지급하기 위해서 발행하는 거고, 자, 시도지사가 도시개발채권을 발행할 때는 시도지사가 발행자가 되는 거고, 자, 도시개발채권의 발행 목적은 나중에 도시개발 사업에 필요한 자금 확보를 위해서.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이런 것도 있죠. 여기 기명식 증권이고 요거는 무기명식 증권입니다. 어디 딱 띄는 게 이런 것만 기본적으로 구별을 좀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토지상환채권은 나중에 토지나 건물로 상환하기 때문에 기명식 증권. 자, 도시개발채권은 요 상환기간이 보통 십 년 정도까지니까 오 년에서 십 년 사이로 이 채권이 기간이 정해지면 나중에 만기가 됐을 때 현금으로 갚아주기 때문에 무기명으로 발행합니다. 시도지사가 도시개발사업에 필요한 자금 확보를 위해서 도시개발채권을 발행을 하고, 이건 무기명으로 발행한다. 이거는 기명증권이니까 이 정도까지만 기본적으로 구별해 주시고 뒤에 가서 또 따로 이렇게 배우시면 되겠습니다. 이 도시개발채권이 하나 더 있네요. 자, 토지상환채권하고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발행자도 틀립니다. 발행 목적도 틀리고. 그래서 시도지사가 발행하는 거는 도시개발채권, 수용 방식으로 사업을 시행하는 자가 보상금의 일부를 지급하기 위해서 이 채권을 발행할 때는 토지 상환채권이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선수금. 자, 선수금은 자, 사업 시행자가 지정권자한테 승인을 받아서 원형지를 공급받는 자 또는 조성토지를 공급받는 자로부터 대금의 전부나 일부를 미리 받을 수 있다. 자, 중요한 건 뭐냐면 미리 선수금을 받을 수 있는데, 자, 공공시행자가 선수금을 받는 경우에는 조건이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요 조건 하나만 있으면 되고, 자, 민간시행자가 선수금을 받을 수 있는 요건은 일 번, 이 번, 삼 번 요 분홍색 요건을 모두 맞춰야 됩니다. 자, 결론. 민간시행자가 선수금 받기가 더 까다로운 거죠. 자, 우리 공공시행자가 선수금 받을 때는 사업시행 토지 면적의 십 퍼센트인 백분의 십 정도 이상만 소유권을 확보하면 되는 겁니다. 자, 사업하는 전체 토지 면적의 백 퍼센트가 아니라 백분의 십 이상인 십 퍼센트 이상만 소유권이 있어도 공공시행자는 바로 선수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원형지나 조성토지를 공급받는 사람으로부터 이런 토지를 공급받는 자가 선수금 같은 거를 미리 내고 선금을 낼 수 있으면 사업시행자는 선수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공공시행자가. 근데 민간시행자가 선수금 받으려면, 자, 공급하려는 토지 소유권을 여기서 백분의 십이 없네요. 이거는 모두 확보하고 옵니다. 모두. 자, 공급하려는 토지 소유권을 모두 백 퍼센트 확보하고 저당권이 있으면 말소시키고, 공사 진도, 공사 진척률이 백분의 십 이상은 나가야 되고, 나중에 선수금을 그 환불해주기 위해서 이 보증서 같은 것도 제출해야 됩니다. 자, 공사 진척률이나 보증서는 여기 공공시행자에는 없네요. 이렇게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공공시행자는 그리고 자, 사업하는 전체 면적의 백분의 십 이상만 소유권이 있으면 되는데, 자, 민간시행자가 선수금을 받으려면 토지 소유권을 모두 확보하고 저당권 같은 걸 말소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구별을 좀 해서 이 선수금을 민간시행자가 받을 수 있는 요건은 세 가지를 모두 맞춰야 됩니다. 자, 공공시행자는 한 가지만 맞추면 되고요. 자, 다음은 이제 원형지의 공급하고 조성토지 공급 남았네요. 자, 우리 원형지란 토지는 토지를 수용을 할 때 보통 뭐 임야라든가 농지 이렇게 도시개발 사업이 일반적으로 미개발지를 수용을 해서 이제 개발하는 거니까, 그 원형지라는 것은 조성되지 아니한 논밭 임야 상태의 토지를 그대로 다섯 명한테 공급해 줄 겁니다. 자, 미리 알아두십시오. 원형지는 원래 형태의 토지니까 수용을 하고 나서 원래 임야, 원래 농지를 그대로 다섯 명한테 공급을 합니다. 자, 공급할 때는 가격도 싸게 해줍니다. 그래서 이게 원형지 받는 거는 되게 중요한 특혜입니다. 특혜.
원형지가 아닌 나머지 토지는 조성토지가 되는 겁니다. 자, 토지를 수용을 해서 농지나 임야를 이렇게 아파트용지, 단독주택용지 이런 식으로 해서 땅을 개발해가지고 상업용지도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개발을 해서 팔면 조성토지가 되고, 조성토지는 일반인들한테 공급하는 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가격도 경쟁 입찰 같은 경우로 비싸게 파는 거고, 이 다섯 명한테 수의계약으로 파는 게 원형지. 그래서 원형지는 원래 상태의 토지를 농지나 임야 상태로 그대로 공급한다. 다섯 명한테. 이따 배울 겁니다. 다섯 명이 누군지는 특혜를 받는 사람이죠. 자, 그 가격도 싸게 주고 그 다음에 수의계약 형태로 공급하는 게 원칙인데, 이 조성토지를 공급할 때는 수용을 해서 아파트용지, 상업용지 이런 거로 개발해가지고 일반인들한테 경쟁 붙여서 가격을 비싼 가격으로 파는 거죠. 자, 이게 바로 조성토지 개념이고 원형지 개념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원형지부터 먼저 보고 조성토지를 볼 건데, 자, 원형지를 공급할 때는 지정권자 관청한테 승인도 받고 공급 계획도 제출해야 됩니다. 자, 두 가지를 모두 해야 됩니다. 원형지를 공급하려면 사업시행자가 지정권자한테 공급 계획을 만들어서 내고 지정권자한테 승인을 받아야 된다. 자, 승인을 할 때는 여러 가지 이렇게 조건을 붙일 수 있습니다. 뭐 여기다 뭐 용적률 같은 거라든가 뭐 교통 기반시설의 설치 같은 조건을 붙여서 승인을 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자, 요거 중요한 거 나왔죠. 자, 원형지를 받아서 개발하는 자, 이런 뜻입니다. 자, 원형지를 받는 사람이 원형지 개발자인데, 자, 원형지를 공급받을 수 있는 자, 국가, 지자체, 행정청이죠. 자, 공공기관이나 지방공사는 공기업입니다. 그리고 원형지의 개발 방향을 공모했는데, 공모해서 뭐 이렇게 일, 이, 삼 등으로 뽑힌 사람들, 이런 사람들도 일종의 상으로 원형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근데 하나 더 있어요. 행정청이나 공기업, 공모에서 선정된 사람도 있고, 학교나 원형지 같은 형태를 뭐 사립학교를 짓거나 원형지를 공장 같은 걸 지을 부지로 원형지를 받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 원형지는 국가나 지자체, 공공기관, 지방공사만 받는 게 아니라 사 번, 오 번처럼 어떤 민간인들도 공모에서 선정이 되거나 민간인들이 학교나 공장 같은 걸 짓겠다고 원형지를 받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거 분홍색으로 쓴 이유가 뭐냐면 원형지를 공급을 할 때 공급 방법을 먼저 보겠습니다. 공급 방법은 수의계약으로 공급한다. 어, 그러면 국가나 지자체나 공공기관, 지방공사, 공모에서 선정된 자한테 수의계약으로 주고, 근데 여기 학교나 공장용지는 경쟁 입찰이네요. 자, 수의계약으로 가격도 싸게 주는 겁니다. 원형지를 공급할 때는 감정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협의한 가격입니다. 자, 우리 보통 토지의 어떤 경쟁 가격이 일반 시세 같은 경쟁가가 뭐 평당 오천만 원이다. 그럼 감정가는 뭐 평당 뭐 팔, 저기 한 사천 정도 이런 식으로 일반 경쟁가보다 시가보다는 낮겠죠. 자, 그런 감정가를 기준으로 협의한 가격인데 이걸 이십오 회 때 감정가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감정가를 기준으로 해서 협의한 가격, 자, 쉽게 얘기하면 싸게 준다는 것입니다. 일반 시가보다는 싸게 주는 건데 감정가는 아니고 감정가를 기준으로 협의한 가격이다. 자, 그런데 학교나 공장 용지 같은 걸 받을 때는 경쟁 가격, 경쟁 입찰을 붙여서 최고 가격, 최고로 가격을 높게 싸는 사람들한테 공급을 하도록 되어 있네요. 이거 다시 한번 보십시오. 자, 원형지를 받는 사람이 다섯 명이 있네요. 국가, 지자체, 공공기관, 지방공사, 공모에서 선정된 사람, 학교나 공장 등의 부지로 직접 사용하려는 자들한테 원형지를 공급할 수 있다. 그리고 하얀색도 있고 분홍색도 있네요. 그럼 기본적으로 하얀색한테 줄 때는 수의계약으로 줍니다. 자, 수의계약으로 그 공급받을 사람들 직접 만나서 사업시행자가 바로 계약서를 쓰는 겁니다. 경쟁하지 않고. 근데 학교나 공장 같은 용지는 경쟁 입찰을 공급한다. 여기 학교나 공장 부지는 경쟁을 붙여가지고 가격도 최고 높은 가격을 써낸 사람한테 파는 거죠. 그럼 수의계약으로 공급할 때는 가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감정가 기준으로 협의한 가격으로 주는 거네요. 그런데 이제 학교나 공장 용지는 경쟁을 붙이기 때문에 최고 입찰 가격, 최고 높은 가격을 쓰는 사람들한테 원형지를 공급하는 이런 식으로 오 번 같은 경우는 예외적으로 적용하는 겁니다. 경쟁 가격으로. 만약에 이제 경쟁 입찰이 이 회 이상 유찰됐을 때는 이것도 수의계약적으로 바꿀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원형지를 받는 사람 다섯 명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일, 이, 삼, 사 번은 수의계약으로 받으면서 가격도 감정가 기준으로 협의한 가격, 학교나 공장 등의 부지로 원형지를 받고 싶은 사람들은 경쟁 붙여서 최고 높은 가격을 써서 낸 사람들한테 토지를 공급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공급의 면적, 원형지는 전체 수용 방식으로 사업하는 면적의 삼분의 일 이내, 그 원형지의 반대가 조성토지이기 때문에 조성토지가 한 삼분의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대, 자, 원형지는 전체 수용 방식으로, 자, 조성, 수용 방식으로 사업하는 면적의, 토지 면적의 삼분의 일 이내가 최대로 공급할 수 있는 원형지 범위입니다. 자, 원형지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고, 자, 원형지는 또 이게 특혜이기 때문에 원형지는 수의계약 형태로 가격도 감정가 기준으로 협의한 금액으로 싸게 받기 때문에 원형지를 받아서 개발하는 사람들은 여기 오 년이라든가 십 년 중 먼저 끝나는 기간 동안 원형지를 매각할 수가 없습니다. 국가나 지방자치단체는 이 매각 금지에 안 걸립니다. 이게 기출문제입니다. 자, 원형지를 받아서 개발한 사람들은 특혜를 받은 거예요. 아까 우리 수의계약으로 받으면서 가격도 싸게 받기 때문에. 그래서 이 원형지는 원형지에 대해서 공사완료, 공사완료 공고로부터 오 년, 원형지를 처음 계약한 날로부터 십 년 중 먼저 끝나는 기간 안에는 원형지를 매각할 수 없는 매각 금지 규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국가나 지방자치단체는 매각 금지에 걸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요 기간 내라도 팔 수 있고요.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자, 매각 금지에 안 걸리는 규정이, 자, 이게 매각을 하는 목적이 이주용 주택을 짓거나 공공문화시설, 기반시설 용지, 임대주택 용지 같은 거로 쓰려고 원형지를 판다면 매각 금지 기간 내라도 또 예외입니다. 예외. 이렇게 공익적인 목적으로 쓴다 이런 거 나오면 원형지를 요 매각 금지 기간 내라도 팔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게 더 중요합니다. 국가나 지방자치는 매각 금지 규정에 걸리지 않습니다. 제외이기 때문에. 그리고 칠 번 같은 경우도 한번 보세요. 자, 사업 시행자는 원형지를 받아서 개발한 사람이 자, 이 기간, 이 기간 내 착수하지 않거나 공사에 미착수하거나 사업을 지연 같은 거 하고 막 그러면 자, 공급 계약을, 원형지 공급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그 지정권자는 요 승인을 또 취소할 수 있죠. 원형지를 공급 계획대로 이용하지 않는 경우가 있다면 공급 승인을 취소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보셔가지고 자, 조심할 건 이런 겁니다. 사업 시행자는 원형지를 받아서 개발한 사람들이 사업에 미착수, 기간 내에 미착수하거나 사업을 지연을 하면 자, 계약, 공급 계약을, 원형지 공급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사람들은 사업 시행자고, 요 지정권자 같은 관청은 원형지 공급 계획대로 이용이 안 되고 있는 게 확인이 되면 공급 승인, 원형지 아까 우리 공급할 때 승인 받아야 돼. 그 승인을 취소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정권자는 승인 취소고 사업 시행자는 계약 자체를 해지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이 조건을 맞췄을 때 이렇게 자, 읽어보시면 되겠고, 조성토지 공급이 남았네요. 아까 원형지는 수용을 해서 원래 상태의 토지를 다섯 명한테 공급하는 건데, 이제 조성토지는 조성을 해서 일반인들한테 파는 게 원칙입니다. 자, 조성토지도 원형지랑 유사하게 사업 시행자가 이 조성토지를 공급하려면 공급계획을 만들어서 지정권자한테 제출하고 또 지정권자한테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이거는 원형지랑 거의 유사합니다. 공급계획을 만들어서 제출하고 지정권자한테 승인을 받아야 된다. 자, 지정권자가 이 공급계획을 승인할 때는, 이 지정권자가 공급계획 같은 걸 승인할 때는 국토부 장관일 때는 자기 하급자 시도지사 의견을 듣고 시도지사가 지정권자로 요 계획 자체를 승인할 때는 시군구청장 의견을 듣는 거니까 이거는 참고로 하급관청 의견을 들어서 승인을 내준다. 자, 중요한 거는 조성토지의 개념, 자, 원형지의 반대입니다. 자, 원형지는 개발되지 아니한 상태의 토지를 그대로 받는 거죠. 다섯 명이. 조성토지는 조성을 해서 주거용지나 상업용지나 공장용지로 조성을 해서 그거를 공급하는데, 공급할 때도 지정권자한테 공급계획을 작성, 제출해서 승인을 받고, 승인을 받은 다음에 조성토지 공급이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원형지랑 유사하게. 자, 공급의 방법. 자, 조성토지는 공급계획에 따라서 공급을 하되, 자, 경쟁 입찰 방식으로 공급을 한다.
자, 조성토지는 자, 경쟁입찰을 붙여서 최고 높은 가격의 입찰자한테 낙찰하는 방식으로 공급하는 게 원칙입니다. 자, 그런데 자, 이 조성된 토지지만 서민들이 가져가는 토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요 네 가지 잘 보십시오. 자, 네 가지 토지는 자, 우리 경쟁을 붙이지 말고 운 좋은 사람의 추첨으로 가져가는 토지가 있고, 또 하나가 더 있는데 조성토지인데 학교나 공공청사 용지로 쓰는 거, 학교를 우리 국가에게 주는 거, 이 국공립학교 같은 거 지으라고, 자, 공공청사 용지로 일반인들한테 분양하지 않고 공공용지로 국가나 지방자치단체한테 줄 때는 자, 경쟁도 아니고 추첨도 아니고 수의계약 형태로 자, 이 국가나 지방자치단체를 만나서 바로 계약서를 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주의할 게 여기 기역, 니은을 주의할 건데, 자, 조성토지는 원칙이 경쟁 입찰인데 추첨으로 주는 거 네 개 요거 좀 분홍색 색깔 들어간 거고, 여기 수의계약은 기역, 니은 두 개를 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요거는 토지상환 채권은 채권자가 토지를 받기로 기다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사람을 만나서 바로 수의계약 받을 사람이 정해져 있으니까, 학교나 공공청소용지는 일반인들한테 안 주고 이 조성된 토지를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게 주기 때문에 이게 수의계약이 되는 겁니다. 국가나 지자체를 만나서 추첨하는 게 아니죠. 자, 이런 두 가지를 구별하시는 게 가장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 조성토지도 일반 경쟁 입찰을 통해서 일반인들한테 가장 높은 가격을 쓰는 일반인들한테 주거용지나 상업용지를 공급하는 게 원칙인데, 자, 서민들한테 주는 게 뭔가요? 조성토지인데 국민주택 규모 이하의 주택 건설용지, 아파트 같은 거 지을 용지인데 국민주택 규모 우리 전용면적으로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죠. 이렇게 소규모 아파트 같은 걸 지을 용지, 자, 공공택지 삼백삼십 제곱미터 이하의 단독주택 용지, 공장을 지을 용지를 조성토지로 주는 경우는 서민들이 가져가는 토지이기 때문에 경쟁하지 말고 가격은 정해놓고 추첨으로 분양할 수 있다. 그리고 미음번은 참고로 한번 읽어보시고요. 자, 그런데 이제 추첨도 아니고, 자, 국가나 여기 지방자치단체한테 주는 토지, 토지상환 채권을 가진 채권자한테 주는 거, 자, 경쟁이나 추첨을 했는데 이 회 이상 유찰됐을 때, 자, 어떤 특정 시설물의 유지관리에 필요한 최소한의 토지는 그 시설물 유지하는 사람들을 만나서 바로 수의계약으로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은 수의계약, 추첨도 있죠. 이렇게. 그 다음에 원칙적으로는 경쟁 입찰이고, 요거를 갖다가 잘 구별하시는 게 조성토지의 가장 핵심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조성토지 공급 가격, 우리 앞에서 조성토지는 경쟁으로 가다가 서민들이 받아가는 토지 네 가지는 추첨, 그 다음에 수의계약으로 토지를 받아가는 경우도 있죠. 국가나 지자체가 학교나 공공청사용지, 토지상환 채권을 채권자한테 토지를 공급할 때, 자, 이 회 이상 유찰, 시설물 유지관리에 필요한 최소한의 토지 같은 경우는 수의계약. 자, 이렇게 방식을 이렇게 구분하는 다음에 이제 가격이 있습니다. 자, 조성토지 공급가격은 조성토지가 조성이 되고 나서 감정가격을 정한 다음에 이제 경쟁이 들어가는 겁니다. 자, 최고 높은 감정가격 기준으로 해서 최고 높은 가격으로 이제 가격을 올리면서 경쟁 입찰을 팔다가, 다만 여기 노란색으로 써 있는 것들은 감정가 이하로 가격을 싸게 정해서 공급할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거 보세요. 학교나 공공청사용지는 아까 우리 학교나 공공청사용지는 수의계약으로 국가나 지자체한테 바로 계약서를 쓰면서 가격은 감정가 이하로 정할 수 있다. 자, 그리고 이런 것도 한번 볼게요. 여기 그 밖에 뭐 폐기물 처리시설 용지, 사회복지시설 보아원 같은 거, 이런 걸 지을 용지, 자, 첨단 지식산업공장, 반도체 공장 같은 거, 임대주택을 지을 용지, 국민주택 규모 이하의 공동주택 용지, 특히 여기서 첨단 그 지식산업 같은 걸 지을 공장이라든가 여기 임대주택 용지나 국민주택 규모 이하의 공동주택 용지는 아까 우리 공급 방식에서 여기 보시면 공장 같은 거 있었죠. 자, 공공택지에다가 주로 이제 임대주택 같은 걸 많이 짓고, 국민주택 규모 이하 주택 건설 용지는 추첨으로 공급을 하면서 가격은 이렇게 감정가 이하로 정할 수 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학교나 공공청사용지는 수의계약으로 주면서 가격은 감정가 이하. 또 하나 대표적인 게 공장이라든가 임대주택을 지을 공공용지 같은 거, 공공주택을 지을 용지, 국민주택 규모 이하의 주택을 지을 용지는 추첨으로 주면서 가격도 감정가 이하로 정할 수 있습니다. 네, 그 밖에 여기 뭐 폐기물 처리시설 용지, 사회복지시설 용지, 유료는 제외입니다. 자, 유료로 운영하는 건 제외하고 무료로 운영하는 사회복지시설 용지, 그 밖에 뭐 호텔 같은 것들을 좀 이렇게 육성하기 위해서 호텔 같은 걸 지을 용지도 감정가 이하로 싸게 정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일종의 특혜 형식으로. 네, 다만 임대주택 용지를 공공사업 시행자한테 건설 용지로 공급하는 경우에는 감정가 이하로 할 수 있다가 아니라 정하여야 한다. 의무 규정도 있으니까 이거 참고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마무리 하셨으니까 수용의 일반 절차, 토지상환채권, 토지를 수용한 다음에 대금의 일부를 채권으로 지급하는 거. 자, 원형지나 조성토지를 공급받는 사람으로부터 대금의 전부 일부를 미리 받을 수 있다. 공공이 받을 때하고 민간이 받을 때. 자, 원형지를 공급받는 사람들은 다섯 명이 있었죠. 자, 수익 형태로 받다가 학교나 공장용지 받을 때는 그때는 경쟁이 들어가는 예외가 있었고, 조성토지는 원칙이 경쟁인데 예외적으로 추첨과 수의계약 같은 게 있었으니까 이런 두 가지를 잘 비교해가면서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